서로 축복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 나라 운동을 위한 마중물입니다. 참 멋지십니다. 한 번 더 축복합니다. 새해에도 복 많이 누리십시오. 네, 할렐루야. 네, 이 시간은 계사년으로 불리는 이천십삼 년 새해 첫 시간, 또 첫 예배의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주신 말씀을 중심으로 점점 강성해져가는 삶을 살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전할 말씀은 사무엘하 오 장 육 절 이하의 말씀인데요. 그 말씀을 살피기 전에 먼저 바로 앞에 있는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사 절, 오 절 두 절 함께 봉독해 볼까요? 다윗이 나이가 삼십 세에 왕위에 올라 사십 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아멘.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 말씀은 다윗이 삼십 세의 왕이 되어서 칠십 세가 되기까지 무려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잘 다스렸다는 기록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스라엘을 통치하던 다윗이 수도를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천도했다는 사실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훗날 이스라엘의 수도가 된 예루살렘이라는 지명을 처음으로 만나게 됩니다. 성경은 다윗이 예루살렘을 수도로 삼은 다음에 그곳에서 삼십삼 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다윗이 예루살렘 성을 빼앗게 된 과정을 설명해 주고 있는 말씀인데요. 이를 염두에 두고 본문 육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왕과 그의 부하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 하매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하니 그들 생각에는 다윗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함이나. 이 말씀에 따르면 예루살렘은 원래 가나안 땅에 이 일곱 족속이 있었잖아요. 그 중에서도 하나인 여부스 족속의 영토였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곳에 수도를 건설하겠다는 나름대로의 계획을 세웠던 것입니다. 이렇게 마음을 먹게 된 다윗은 자신의 부하들을 이끌고 여부스 족속이 살고 있는 예루살렘으로 쳐들어갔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이때 다윗이 예루살렘을 수도로 삼겠다고 작정한 데에는 지정학적인 이유가 있었다고 말합니다. 우리 중에 성지 순례를 다녀오시거나 혹은 이제 뭐 방송에서 예루살렘을 이렇게 보여준 것을 보신 분이 있다면 아마도 예루살렘이 어떤 도시인지 알고 있을 겁니다. 예루살렘은 이 드넓은 평야에 세워진 도시가 아닙니다. 예루살렘은 산 위에 세워진 도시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시온산이 바로 예루살렘이라는 도시가 세워져 있는 산인데요. 이렇게 산 위에 도시를 만들다 보니 이 도시의 대표적인 특징은 입구가 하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산 아래에서 산 위로 올라오는 길목만 딱 막고 있으면 이 성은 마치 철옹성처럼 누구든 함부로 넘볼 수 없는 그런 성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지금도 성지순례를 가면요, 버스를 타고 올라가는데 산 아래에서 산 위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쭉 올라가면서 주변을 이렇게 볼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요즘이야 하늘에 뭐 비행기가 날아다니고요, 로켓이 있어서 설사 산 위에 있는 도시라고 할지라도 마음만 먹으면 초토화시킬 수 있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다윗의 시대에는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던 것이죠. 그죠? 육박전이 전부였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은 그야말로 철옹성의 역할을 해낼 수 있는 아주 좋은 여건을 갖고 있었던 겁니다. 다윗이 여러 정보를 통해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되었지요. 그래서 여부스 족속이 차지하고 있었던 예루살렘을 이제 강제로 빼앗아서 이스라엘의 수도로 삼으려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예루살렘 성의 가치에 대해서는 여부스 족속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 왕이 자기들을 치러 예루살렘 성을 빼앗으러 왔다는 것을 알자마자 다윗을 향해 조롱하기 시작합니다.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니까짓 거는 얼마든지 물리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마중물예람 가족 여러분, 이것이 여부스 족속의 조롱입니다. 이들은 지금 불필요할 정도로 자신만만합니다. 마치 이 세상에 자신들이 두려워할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면 매우 교만하기 짝이 없는 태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결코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저는 자라도 내까짓 것 정도는 물리치리라. 여부스 족속은 이렇게 상대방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인격을 무시하고 있는 것이죠. 상대방이 갖고 있는 능력을 과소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새해가 막 시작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살아가면서 여부스 족속이 갖고 있는 이런 생각, 이런 태도 매우 주의해야 합니다. 요즘은 조금만 방심하면요, 그런 생각이나 그런 태도를 취하게 되는 일들이 너무나 빈번하게 일어나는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사람답게 취급되지 않는 시대이지요. 너무나 쉽게 사람이 도구화되고 수단화되는 시대라는 거 여러분도 이미 잘 알고 있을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생각이나 태도를 경계하고 대신 힘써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를 소개하기 위해 먼저 시를 한 편 제가 읽어드리려고 해요. 제가 좋아하는 시 가운데 뭐 이렇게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시인데요. 이 시인은 김춘수라는 시인이에요. 그분의 시 가운데 꽃이라는 제목의 시가 있는데요. 언젠가 방송을 보니까 방송에서도 뭐 책을 소개하고 시집을 소개하면서 이분의 이 시를 특별히 그 안에 나온 사람들이, 게스트들이 읽는 것을 본 적이 있어요. 그런 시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이런 시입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뭐 그런 시예요. 김춘수 시인이 말하려고 하는 것이 뭐냐? 저는 개인적으로 꽃의 이름을 다 알지 못합니다. 제가 사람 이름은 잘 외우는데요. 꽃 이름은 잘 안 외워지더라고요. 예, 흔하게 아는 건 아는데 이렇게 좀 희한한 거 있잖아요. 뭐 특별하게 아는 거 하나는 글라디올라스라는 꽃 하나 알아요. 그것 빼고는 하여튼 뭐, 뭐 장미, 백합 이런 거 말고요. 꽃 종류가 많잖아요. 저희가 전에 부목사로 있을 때 꽃꽂이 하는 권사님에게 매주 물었어요. 이 꽃 이름이 뭔가요? 돌아서면 잊어버리네. 사람의 이름은 안 잊어버리는데 아이 꽃 이름은 자꾸 잊어버려요. 그래서 그냥 안 외우기로 했어요. 안 외워도 그만 이제 그거 모른다고 누가 저를 잡아먹진 않잖아요. 성도들의 이름을 모르면 안 되는 거죠. 그죠? 제가 잘 몰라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 주변에 많은 꽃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여기에서 불러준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가 드러납니다. 김춘수 시인의 표현처럼 우리 주변에 아무리 많은 종류의 꽃들이 있다 하더라도 그 꽃들은 우리가 불러줄 때에야 비로소 꽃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동물들의 이름을 지어주고 불러주었던 것과 다를 바 없는 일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이 불러주기 전에는 비록 꽃들이라 할지라도 다 잡초에 불과한 거예요. 이름은 매겨지지 않은 그저 들판에 피는 잡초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각각의 꽃들을 이제 향해서 이름을 지어주는 것이죠. 진달래, 넌 철쭉, 넌 개나리, 코스모스라고 부르면 비로소 그것들이 각각의 꽃들로 우리의 인생 속에 다가오게 된다. 그것을 시인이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마중물예람 가족 여러분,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누군가가 불러주면, 그것도 사랑이 듬뿍 담긴 언어로 불러주면 그때부터 그렇게 불린 존재가 진정한 가치를 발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젊은이들 한번 보세요. 많은 멋진 자매들이 있습니다. 다들 나름대로 아름다움을 갖고 있지요. 하지만 그들의 가치가 늘 눈부시게 드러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무리 속에 있을 때에는 그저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는 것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가치예요. 그러다가 이제 어떤 형제가 다가와서 우리 교회로 얘기하지요. 수연이가 여러 자매들 속에 있을 때는 그저 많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제철이가 다가와서 제철이가 다가와서 수연이를 불렀어요. 수연이를 자기의 여자친구로 불러주면 어떻게 됩니까? 그때부터 그 자매는 이제 어떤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 형제의 특별한 연인으로 완전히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랑의 언어가 갖고 있는 진정한 능력입니다. 그 언어로 누군가를 불러주는 것, 그야말로 엄청난 의미가 있는 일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렇습니다. 누구든지 불러줘야 의미를 갖게 됩니다. 택해줘야 의미를 찾게 된다는 것이에요. 따라서 이러한 사랑의 부름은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화두입니다. 옛날 동화책에 나오던 신데렐라 아시잖아요. 요즘 우리식으로 말하면 대단한 인생 역전입니다. 인생의 반전이 일어난 것이죠. 화려한 변신입니다. 대박난 인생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유형의 경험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신데렐라라는 별명을 붙여주곤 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 신데렐라를 결과만 놓고 생각하지 말고 그 과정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신데렐라라는 신데렐라는 원래 집안에서 허드렛 일을 하던 소녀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던 소녀가 공주가 된 것은 그냥 된 게 아니잖아요. 그를 불러주는 왕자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왕자가 없으면 신데렐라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냥 집안일 하는 하녀에 불과한 것이에요. 이런 관점에서 보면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신데렐라가 부족한 것이 아니에요. 언제나 그 신데렐라를 공주라고 불러주는 왕자가 부족한 것이죠. 우리의 집안을 들여다보십시오. 집에서는 누구나 아버지 어머니에게 왕자, 공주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왜입니까? 부모의 눈에는 자녀들이 모두 왕자처럼 공주처럼 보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집에서는 왕자와 공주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를 봐도 왕자와 공주가 부족한 게 아니에요. 그들을 왕자라고 그들을 공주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부족한 것이 오늘 우리 시대가 갖고 있는 제일 큰 문제 중에 하나라는 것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오늘 주신 말씀도 같은 관점에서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에서 여부스 족속이 갖고 있는 생각들에 빠져 서로를 원수처럼 생각하고 으르렁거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서로 물어뜯지 못해서 안달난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디 그뿐입니까? 상대방을 부를 때에도 의도적으로 하대하고 의도적으로 무시합니다. 몰라서 그러는 건 괜찮은데 가만히 보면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의도를 갖고 그런단 말이에요. 의도를 가지고 나보다 낮춰보는 거예요. 의도를 가지고 깔보는 거예요. 의도를 가지고 무시하는 말을 쏟아놓는 거예요. 전혀 아닌 척하지만. 여러분, 그렇게 우습게 여기고 마지못해 뭔가를 대우해 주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공동체라면 여러분은 그런 곳에 남아있고 싶으신가요? 저는 그런 곳에 있고 싶지 않은데.
제가 목사지만 저도 그런 곳에 가고 싶지 않고요. 그런 사람들 만나고 싶지 않고요. 그런 사람들과 말 섞고 싶지 않단 말이에요. 반면에 부족한 것이 너무 많지만 그래도 저와 여러분을 왕자로, 공주로 불러주고 인정해주는 곳이라면 어떨까요? 그런 곳에는 언제나 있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런 곳은 언제나 찾아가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공동체로 부르신 가장 궁극적인 이유입니다. 이천십삼 년도 새해를 살아가면서 우리 마중물이란 공동체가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멋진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평생 살아봐야 왕자라는 소리, 평생 살아봐야 공주라는 소리 잘 못 들으시죠? 이 밤에 듣게 해드릴게요. 짝꿍을 빨리 정하세요. 자기 짝꿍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는 분은 없을 거니까. 여러분, 자, 옆에 계신 분을 축복합니다. 남자분이면 당신은 하나님 나라의 왕자입니다. 여자분이시면 당신은 하나님 나라의 공주입니다. 이거 봐요. 그동안 하도 못 들어갖고 시키지도 않았는데 한다니까? 아직 시키지도 않았잖아요. 벌써 하고 있어요, 벌써. 자, 이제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뭐 그분이 왕자인 거에 대해서 공주인 거에 대해서 이의가 있으신가요? 네, 없으신가요? 여러분, 불러주는 사람이 필요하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신앙생활을 가장 잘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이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자꾸 나를 누군가가 왕자라고 공주라고 불러주기를 기다리지 말고 내가 그분들을 그렇게 부르는 걸 힘쓰는 거예요. 그걸 먼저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이 공동체 안에 하나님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활짝 펼쳐지게 될 줄 믿습니다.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여부스 족속의 생각은 그야말로 자기들만의 생각일 뿐이었어요. 다윗은 자신을 비웃고 있는, 자신 앞에서 교만하게 짝이 없게 굴고 있는 여부스 족속을 완전히 물리치고 예루살렘 성을 빼앗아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승리의 역사를 볼까요? 본문 칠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칠 절부터 구 절입니다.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 성이더라. 그날에 다윗이 이르기를 누구든지 여부스 사람을 치거든 물 깃는 대로 올라가서 다윗의 마음에 미워하는 다리 저는 사람과 맹인을 치라 하였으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기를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은 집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더라. 다윗이 그 산성에 살면서 다윗성이라 이름하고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 쌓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다윗의 완벽한 승리입니다. 결국 여부스 족속 사람들이 했던 망언이 아무런 효과도 발휘하지 못한 것이지요. 앞서 여부스 족속이 보여주었던 호기를 생각하면 한마디로 역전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역전의 역사, 이것은 우리 하나님의 특기입니다. 성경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수많은 역사들 가운데 대부분이 역전의 역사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할 수 없다고 했던 일들이 이루어졌습니다.
될 수 없다고 했던 일들이 눈앞에서 현실로 이루어졌습니다. 포기했던 것들을 붙잡게 하는 역사들이 일어난 것이지요. 여부스 족속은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를 알았어야 했습니다. 그랬다면 그들이 그렇게 경거망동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이러한 역전의 역사가 함께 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아주 수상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역전의 명수라는 사실을 반드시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하나님의 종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앞길을 가로막고 있는 여부스 족속의 교만도 얼마든지 한 손으로 꺾어버리고 우리 모두에게 승리를 안겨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이 하나님을 이제 새롭게 시작된 이 한 해에도 변함없이 저와 여러분 모두가 나의 아버지, 내 인생의 인도자로 확실하게 믿고 따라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로 거기에 놀라운 인생의 승리가 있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이 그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십 절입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말씀이 오늘 새해 첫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모든 마중물예람 가족들, 이곳에 오신 모든 분들의 몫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다윗의 인생 구석구석을 잠깐 살펴봤지만 다윗의 인생이 다윗 스스로의 힘으로 이루어졌다고 말씀하는 성경 구절은 단 한 구절도 없습니다. 다윗의 인생이 빛날 수 있었던 것은 그 인생 여정 속에 수많은 역경과 고난 그리고 죽음의 순간들까지 기다리고 있었지만 그때마다 그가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계셨기 때문이라는 것이 성경의 한결같은 증언입니다. 이러한 말씀의 역사가 이제는 우리 모두가, 특별히 새해를 시작할 우리 모두와 함께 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의 현실을 이렇게 들여다보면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고 믿음으로 산다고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러한 축복의 역사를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여기서 재미도 있지만 의미가 있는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릴게요. 아프리카의 선교 사명을 가진 한 젊은 선교사님이 배를 타고 아프리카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그 긴 항해를 하던 중에 그만 풍랑을 만나서 배가 파손했어요. 선교사님은 이제 죽었구나 싶었는데 다행히 어디선가 나타난 널판지 한쪽이 둥둥둥둥 떠내려오고 있어서 그것을 부여잡고 며칠 동안 바다 위를 표류하다가 간신히 이제 아프리카 어느 해안에 닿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구사일생으로 살아나서 바닷가에 기진맥진하여 엎어진 선교사님의 운명은 가혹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이번에는 흉측하고 잔인한 식인종들에게 붙잡힌 것입니다. 그때 선교사님은 하나님이 원망스러웠습니다.
아니, 내가 돈을 벌자고 하는 일도 아니고 놀자고 하는 일도 아닌데 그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선교하겠다고 나선 것인데 하나님이 어떻게 이렇게 나에게 가혹한 일만 일어나게 하시는가 싶은 마음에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이 선교사님의 마음을 가득 채웠던 것입니다. 선교사님이 하늘을 보면서 하나님 너무하십니다. 나는 이제 꼼짝없이 진짜 죽었습니다. 라고 탄식을 했어요. 그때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대요. 너는 아직 죽지 않았느니라. 선교사님의 귀가 번쩍 뜨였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말씀인가요? 그때 하늘에서 또 소리가 났습니다. 네 앞에 파란 돌이 보이느냐? 네. 그 돌을 집어서 네 힘껏 식인종 추장을 향해서 던져라. 선교사님이 벌떡 일어나서 그 파란 돌을 주워가지고는 식인종 추장을 향해서 힘껏 던졌습니다. 그러자 식인종 추장의 이마에 그 돌이 적중해서는 단번에 죽고 말았어요. 바로 그때 하늘에서 다시 소리가 났답니다. 너 이제 진짜 죽었다. <laughs> 저는 이 유머를 처음에 듣고 많이 웃었습니다. 그런데 이 유머는 그저 그렇게 웃고 넘어가기에는 어딘가 좀 다른 의미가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것은 절망하기에는 아직도 몇 단계가 남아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저 불행을 만나기만 하면 우선 절망부터 하고 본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 그, 그러한 어리석음을 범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생각해 보십시오. 바다에 빠져서 죽을 줄 알았는데 널빤지 붙잡고 살아났잖아요. 식인종에게 사로잡혔어도 아직 죽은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선교사님은 바다에 빠졌을 때도 제일 먼저 했던 생각이 이젠 죽었구나. 식인종들을 만났을 때도 무조건 이젠 죽었구나 라는 생각부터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물론 이 모든 상황들이 생명의 위협을 느끼기에 충분한 아주 위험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바다에 빠진 선교사님에게 널빤지를 보내주시듯이 하나님은 식인종들에게서도 얼마든지 살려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망각하고 그 선교사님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보다 절망부터 했다는 사실에 우리 모두가 우리의 마음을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현실을 생각해 보십시오. 아직 진짜 죽을 때가 아닌데도 절망부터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하나님이 분명히 나와 함께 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절망부터 하고 있다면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믿음이라는 것이 도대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까짓 거 가지고 있나 가지고 있지 않나 이놈이나 저놈이나 똑같다고 하면 우리가 굳이 믿음을 붙잡고 산다고 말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예요. 이 시간에 여러분 왜 여기 나와 앉아 있어요? 지금 자, 집에 가셔서 코를 드렁드렁 골면서 잘 시간인데 믿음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거잖아요. 그것이 있어서 여러분 수십 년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살아온 것이고 이제 막 믿음의 꽃도 피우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이러한 저의 생각에 동의한다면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을요, 아멘으로 받는 것은 물론이고 이 한 해를 살아가면서 이 말씀을 꽉 붙잡게 되기를 바랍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바로 이 말씀 때문에 오늘 전하는 말씀의 제목을 점점 강성해져가는 삶을 살게 하소서라고 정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우리 시대의 소망입니다. 지난 연말을 보내면서 새해를 향한 여러 지표들이 다 하향 곡선을 그렸습니다. 정부에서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 여러분 다른 이 연구소보다 사실 정부는 우리 국민들 앞에 조금 더 이렇게 자기들의 업적을 내세워야 되니까 성장률을 조금 더 높여서 발표하는 경향이 있어요. 정부 발표가. 그랬던 것인데 갑자기 일 퍼센트나 줄인 삼 퍼센트대로 이제 이천십삼 년도의 경제 전망치를 내놓았어요. 장기적인 저성장 구도가 이어지게 될 것이라고 이구동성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대로 요즘 하우스 푸어라는 말 들어보셨죠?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집인데 정작 집은 가졌는데 거지가 됐어요. 집이 없을 때는 거지가 아니었는데 집을 가졌는데 거지가 됐다는 거잖아요. 심각합니다, 지금. 이 가계부채의 빚이 지금 아주 정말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어요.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서민들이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끊임없이 한숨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의 현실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그러한 세파에 그저 떠밀려가며 살 수 없습니다. 그렇게 살아서도 안 됩니다. 무엇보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큰 능력이요, 가장 큰 힘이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비록 힘겹고 어려운 시대가 예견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히 점점 강성해져가는 삶을 살게 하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새해를 맞아 이러한 기도 제목을 현실 속에서 이루기 위해 저와 여러분이 힘써야 할 일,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이 시간에 한 가지만 딱 소개하고 말씀을 마치려고 해요. 귀신 씨나락 까먹는 소리 하고 있네. 이런 소리 아시죠? 들어보셨죠? <laughs> 네. 귀신 씨나락 까먹는 소리 하고 있네. 여기서 씨나락은 이, 이 볍씨의 사투리잖아요, 사투리. 그러니까 무슨 소리입니까? 생각해 보세요. 씨나락. 볍씨가 있어야 다음 해에 농사를 지어서 온 가족이 먹고 살 수가 있어요. 뭐 지금 같은 시대는 뭐 좀 다르겠지만 뭐 농경 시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따라서 농부는 굶어 죽을지언정 씨나락만큼은 절대 먹지 않고요, 소중히 간직합니다. 그게 있어야 내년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그거 없, 지금 그거 다 홀랑 먹었다가는 다 죽는 거밖에 없잖아요.
씨나락은 밥줄이자 생명줄이고요. 당장 내년을 위한 소망의 씨앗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귀신이 이 씨나락을 까먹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 큰일 났지 않습니까? 온 식구들의 목숨이 달려있는 씨나락을, 아니 그 귀한 것을 귀신이 다 까먹고 있다고 하니 이걸 어떡합니까? 그냥 두었다가는 온 식구가 영락없이 쫄쫄 굶어 죽게 생겼단 말이지요. 그래서 귀신 씨나락 까먹는 소리가 들리면 만사를 제쳐놓고 귀신부터 때려잡아야 되는 거예요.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우리 집의 생명줄인 씨나락을 잘 지켜야 내년에도 어떻게든 살아보려는 소망을 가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이런 관점에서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을 보세요. 정말 큰일 났습니다. 지금 귀신들이 씨나락 까먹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아주 요란하게 들려옵니다. 제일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귀신이 있어요. 돈 귀신. 다 아시죠? 돈이 이게 사실은 중립적인 가치인데 요즘 우리 시대에는 돈이 귀신처럼 돼버렸어요. 마약 귀신, 개발 귀신, 부동산 귀신. 그놈의 부동산 귀신 때문에 다 하우스푸어가 된 거예요, 지금. 영어 귀신, 경쟁 귀신, 대학 귀신 등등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이건 어디까지나 비유입니다. 여러분, 뭐 저를 귀신론을 주장하는 목사로 생각하시면 안 돼. 예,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그뿐이 아니죠. 우리의 미래 후손들이 사용해야 할 자연을 파괴하고, 요즘에 이 겨울의 이상기후 왠지 아시죠? 다 우리, 우리 사람들이 잘못해서 생긴 일이에요. 이게 지금 우리 아이들이 물려받을 세상이 참 걱정스러운 세상이에요. 우리의 소중한 유산들이 천대받고 정직, 공평, 평화, 정의 같은 소중한 가치들이 짓밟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하여튼 무엇보다 그놈의 돈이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다는 무시무시한 이 맘모니즘이 이제는 교회 안에까지 밀려 들어와서는 돈으로 교회를 서열화시키고 있어요. 돈으로 교회를 서열화시키고 있어요. 이렇게 복잡다단한 시대 속에서 우리 모두는 새로운 한 해 이천십삼 년도를 맞이한 것입니다. 그것도 하나님 점점 강성해져가는 삶을 살게 하소서라는 기도와 함께 새해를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시작된 이천십삼 년도를 살아가면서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는 귀신 씨나락 까먹는 소리에 해당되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과감하게 때려잡고 바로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혼신의 힘을 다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나아가서 우리 마중물예람 공동체에게 점점 강성해져가는 놀랍고도 위대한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을 붙잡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이 시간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마중물예람 가족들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합시다.